올해 창립 50주년을 맞은 한미약품은 지난 7월이었죠. 새로운 리더십으로 재편되면서 미래 전략도 새롭게 짜여지고 있습니다. 한미그룹의 지주회사는 한미사이언스인데요. 창업주인 고 임성기 회장의 장녀인 임주현 한미약품 사장이 한미사이언스의 전략기획실장까지 맡아서 사실상 그룹의 미래를 이끄는 리더로서 입지를 구축했다는 평가입니다. 임 사장은 이제 100년 기업 도약을 위한 경영 전략을 총괄하는 최고 책임자가 된 것인데요. 처음으로 제시한 중장기 프로젝트는 요즘 제약 바이오업계의 뜨거운 화두인 비만 신약 개발입니다. 지난 8월 13일이었죠. 한미사이언스는 한미 Obesity Pipeline, 즉 H.O.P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를 가동한다고 발표했는데요. 한미그룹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비만 신약 5종을 개발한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. 5종의 비만 신약으로 GLP-1 계열의 에페글레나타이드를 비롯해 GLP-1 글루카곤, GIP를 동시에 타깃으로 하는 차세대 삼중작용제, 그리고 경구용 GLP-1 제제와 폭식 등 섭식장애 개선 후보물질, 비만치료 디지털 치료제 등을 개발한다는 것입니다. 이 가운데서도 차세대 삼중작용제 역량을 가장 집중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. 한미그룹은 기존 랩스커버리 플랫폼으로 개발된 에페글레나타이드를 비만 치료제로 개발 중입니다. 기존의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했지만 GLP-1 계열인 이 후보 물질이 비만 치료에도 효과를 보인다는 점에 착안해 타깃을 변경했습니다. 이미 전임상에서는 수술적 요법에 따른 체중 감량 효과에 버금가는 효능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또한 GLP-1 제제 사용 시에 나타날 수 있는 근육량 손실을 방지해 체중 감량의 효과를 개선하고 요요 현상 억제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바이오 신약도 개발하고 있습니다. 한미사이언스는 이번 H.O.P 프로젝트에 한미약품 연구개발센터를 비롯해 신제품 개발본부와 평택 바이오플랜트, 원료의약품 전문기업 한미정밀화학의 연구진 등이 대거 참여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H.O.P 프로젝트가 창립 50주년을 맞아 또 다른 비상을 준비하는 한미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지 임주현 한미약품 사장의 새로운 리더십에 더욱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한편 고 임성기 회장의 이남 일녀 중 장남인 임종윤 전 한미약품 사장은 그룹 승계를 떠나서 독자적인 행보에 나서는 모습입니다. 임종윤 전 사장은 지난 2021년 자신이 보유했던 한미사이언스 지분 중 일부를 맞바꾸는 방식으로 유전체 진단 회사인 디엑스앤브이엑스의 최대 주주가 됐습니다. 또 삼남인 임종훈 사장은 누나인 임주현 사장과 그룹 내에서 역할을 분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